안녕하세요. 신효범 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
뒤 한번 쳐다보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스톱. 포토, 포토. 잠깐만. 하트 한 번만.
아, 감기 걸려.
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
여기 한 번만 서세요.
아, 이거 골든걸스.
네, 감사합니다.
아름다우세요.
너무 미인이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와, 여기 뒤 한 번만 쳐다보세요.
네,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다리 다치시네.
잠깐만 스톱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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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Photo time, photo time 선생님.
네, 아, 저 늦었어요.
아,
리허설. 네.
지금 이제 두 분 들어오셨어요.